시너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희선입니다. 자, 오늘, 어, 여러분들 너무 중요한 시스템 공부 씨엘씨 앞서서 또 많은 주옥 같은 강의 들으시면서 알찬 공부의 시간 갖고 계시나요? 예, 강의에 앞서서 요즘에 또 우리 코로나 때문에 많이 걱정들 많으시니까 특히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예, 안전하게 건강 지키시면서 사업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오늘 배운 내용들 중에서 참, 어, 다 중요한 내용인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부분들은 실질적으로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많은 것들을 또 배워가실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조금 귀를 쫑긋 세우시고, 어, 같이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업 설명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업 설명 어떻게 쉬우신가요? 뜻대로 잘 안 되시죠? 그죠? 예, 저도 그랬습니다. 어, 우리 암웨이 사업이 무자본으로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만큼, 뭐 수입적으로 보더라도 원하는 것만큼 수입을 늘릴 수 있는 게 우리 사업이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목표로 하시는 수입의 크기가, 어, 그 액수가 크다면 그만큼 사업 설명을 많이 하시면 된다. 예, 사업 설명의 횟수는 곧 여러분이, 어, 원하는 목표의 크기만큼 비례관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뜻대로 잘 안 되는 이 사업 설명 왜 그럴까요? 그만큼 우리가 만나는 많은 분들이 다양한 또 환경과 다양한 성향과 다양한 니즈가 다 다르기 때문에 사업 설명이 쉽지는 않지만 암웨이 사업은 또 계속적으로 반복하다 보면 점점점 쉬워진다. 익숙해지다 보면 쉬워진다 하는 걸 꼭 기억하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사업은, 어, 뭐 물론 경제적인 어떤 목표로 우리가 첫 출발은 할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 사업은 우리가 살고 싶은 라이프 스타일, 삶의 모습을 실현시켜주는 도구죠. 예, 삶의 정말 훌륭한 도구입니다. 주변에 많은 경제적인 어떤 도구들이 있지만 암웨이 사업처럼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이렇게, 어, 가져다주는 도구가 흔치 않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사업은 꿈의 실현 도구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업 설명도 이 실현 도구로서의 암웨이가 갖는 의미와 또 어떤 컨셉과 이런 가치들을 보여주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하는 show the plan 사업 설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가 있습니다. 자, 우선 사업 설명의 몇 가지 중요한 것들 좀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첫 번째는, 어, 우리 사업의 성장을, 어, 그 좌우하는 성장의 키는 바로 여기 쓴 것처럼 show the plan의 횟수, 이 횟수에 달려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성공하신 분들이 예, 초기에 이 사업 설명을, 어, 횟수를 늘리기 위해서 많이 애를 쓰셨죠. 어, 하면 할수록 점점 익숙해지고 쉬운 게 또 사업 설명이잖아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좀 있습니다. 초보 사업자분들에게 안내해드리는 그게 바로 여기에 써있는 쇼 텐 스폰서 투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뭘까요?
자, 우선 열 분에게 사업 설명을 보여드리면 한 두 분 정도는 반응이 좋다, 긍정적이다 하는 통계치죠, 통계치. 우리가 통계치를 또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저도 사업 시작할 때, 아, 내가 이렇게 설명을 잘할 수 있을까? 잘한다라기보다는 이해되도록 설명할 수 있을까? 이게 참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데이터로 횟수로 얘기해 주시니까, 아, 그러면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어, 횟수를 늘려가면 되겠다 하는 용기를 얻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데이터는 무시하지 마시고 short and sponsor 투라는 거에 믿음을 가지시고 자꾸 이 확률을 좀, 어, 늘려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사업 설명을 한다라는 거는, 어, 내가 그냥 설명을 어떻게 자유롭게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암웨이 마케팅 설명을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플랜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설득하는 게 아니죠. 설득하는 게 아니라 마케팅 플랜을 객관적으로 그대로 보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은 상대방이, 어, 하게 되겠죠. 그런 마음으로 사업 설명을 진행하시자 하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사업 설명이 또 왜 중요하냐면 사업 설명을 하는 주체는 저잖아요. 예, 듣는 분은 반응이 뭐 노일, 노일 수도 있고 긍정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하는 제가 설명을 하면서 가장 많은 열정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듣는 사람은 한 번이지만 하는 제 입장에서는 열 번, 스무 번을 반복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뿌옇게 희미하게 보였던 사업의 비전도 보-, 보다 분명해지고, 예, 확신도 점점 이렇게 성장하는, 어, 그런 어떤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지속적으로 사업 설명을 하는 그 횟수에 달려있다 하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설명은 이렇게, 어, 세 가지 정도, 이 이외에도 뭐 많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예, 간략하게 세 가지 정도로 저는 사업 설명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주 최소 이, 삼 회 정도는 꼭 하시자 하는 안내를 드리고 싶어요. 특히 초, 초기 사업자 기준이죠. 최소 이, 삼 회는 해야 된다. 그러면 한 달이면 몇 번 정도 할 수 있을까요? 한 열 번, 어, 전후가 되겠죠. 그 정도 되었을 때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세 레그의 구도가 잡힌다 하는 거를 꼭, 어, 아시고, 어, 초기부터 이 사업 설명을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어떤 습관 이런 것들을 갖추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러면 우리가 사업 설명을 그래도 좀 잘하기 위한 몇 가지를 좀 체크 포인트 점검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든 건 준비가 잘 돼야 되고 자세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될까요? 자, 우선 우리가 사업 설명하는 많은 분들은 상황이 다 다양하지 않습니까? 직업과 상황이 다양하기 때문에 거기에 좀 맞춰서 사업 설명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십 분 사업 설명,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이렇게 짧은 거부터 긴 것까지 다양한 교환을 좀 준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안내는 스폰서님들이 또 다 잘하시니까 안내 받으셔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하려면, 잘한다기보다는 사업 설명은 이해되도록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많이 들으셔야 됩니다. 들은 양이 많아야 거기서 필요한 것들을 뽑아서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미팅 참석을 통해서 많은 사업 설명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가 얼마든지 내 맞는 시간과 환경에 온라인으로 반복적으로 사업 설명을 들을 수가 있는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코로나 이 시기의 특혜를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사업 설명이 끝난 다음에는 자료가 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자료도 준비하시고 카탈로그도 지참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볼게요. 아, 우리는 물건을 단순하게 좀 전달하고 끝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 큰 사업을 하는 비즈니스 오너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복장을 갖추는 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복장이라는 것은 저는 내 일에 대한 정성과 배려, 상대방에 대한 배려의 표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잘 갖추시기 바라고요. 어, 과장된 어떤 내용을 얘기하시면 안 되겠죠. 정확하게 팩트 체크를 하시고 진정성 있게 당당하게 여유 있게 자꾸 하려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처음부터 그게 나오지는 않겠지만 자꾸 의식적으로 노력하다 보면 그런 모습으로 갖춰질 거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업 설명을 했다고 상대방이 바로 어, 너무 좋다 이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laughs> 거의 없기 때문에 왜? 다 나름의 고정관념과 어, 생각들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일단 새로운 게 들어오면 받아들이기보다는 쳐내는 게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처받지 마시고 노후에 연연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예, 알려나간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의사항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사업 설명은 처음부터 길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시간과 상황에 맞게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설득은 안 되겠죠. 설득당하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설득하지 마시고 예, 충분히 음, 한 번에 다 알아들을 수 없으니까 여러 차례에 걸쳐서 이해를 어, 어, 돕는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자, 요즘에는 비대면 시대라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활용해서 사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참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사업 설명을 가서 해야 되는데 전화나 카톡으로 손쉽게 하려는 경우가 많아요. 유튜브도 워낙 좋은 자료들이 많기 때문에 보내는 걸로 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보다는 사업 설명은 만나서 하는 게 가장 좋다 하는 거고요. 가능하면 부부를 대상으로 사업 설명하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사업 설명은 양식이 있습니다. 그 폼에 의거해서 순서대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들이 사업 설명에 들어가야 될까요? 와이엠에이, 또 회사의 소개, 제품 소개, 수익 구조, 그리고 비전과 꿈터치의 내용으로 어, 정리하셔서 이 모든 하나하나의 항목들은 전부 다 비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회사의 비전, 제품의 비전, 또 수익의 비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잘 여러분들이 뽑으셔가지고 다 얘기하시기보다는 하나하나 어, 꾸준하게 알려나, 알려나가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사업 설명을 통해서 결국 우리는 상대에게 세 가지 중에 하나 정도를 선택할 수 있는 것을 제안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들어보니 어, 제품 너무 괜찮다, 안전하고 그럼 이 제품을 한번 써보겠다 하는 소비자로 출발하신 분도 있을 거고요.
또 어떤 분들은 특히 요즘에는 이 추가 수입을 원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스몰 비즈니스로 이백에서 한 오백만 원 정도 월소득이 되는 게 스몰 비즈니스잖아요. 그쪽으로 어, 관심 갖고 시작하는 분은 그렇게 또 안내를 하면 될 것 같고, 빅 비즈니스로 나는 그러면 어, 연봉 뭐 일억 이상, 이억 이상, 다이아몬드 이상 이렇게 하고 싶다. 그렇게 해서 내 삶을 다시 한번 새롭게 어, 이렇게 어, 만들고 싶다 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거기에 따라서 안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선순환 사이클을 한번 보면 사업 설명은 이런 방식으로 와이엠에이 그리고 사업의 본질과 개념을 알려드는 쪽으로 사업 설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상보다는 현상 너머의 본질에 접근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업하는 이 사업이 자산소득을 만드는 거고, 결국은 우리가 helping people하는 삶을 어, 재단해주는, 경영하는 그런 일이잖아요. 자, 그런 것도 충분히 어필한다라면 암웨이 사업을 바라보는 어떤 그 시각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쓰리 피 사업을 하는 어, 스폰서, 또 피플, 어, 피플, 그리고 어, 프로덕트, 어, 플랜 이런 것들의 비전을 꾸준히 알려주시기 바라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료 전달 꼭 놓치지 마시고요. 결국 궁극적으로 사업 설명의 최종 목적지는 미팅 초대입니다. 미팅 초대. 자, 홈에서 하는 홈미팅. 요즘에 좀 홈미팅 힘들죠, 그죠? 뭐 두 분, 세 분이 모여서 하는 것도 홈미팅이죠. 꼭 어떤 형식을 갖춰서 하는 것만이 홈, 홈미팅은 아닙니다. 그런 홈미팅이나 제일 중요한 건 스폰서와의 이 대일 미팅으로 연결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미팅으로 연결하면서 다음 약속을 잡는 것이 어, 에스티피의 성공적인 모습이 아닐까 하는 걸 제안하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또 여러분들이 또 어려워하시는 지속적으로 후원하는 것입니다. 어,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지속적이죠. 그죠? 어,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입니다. 자, 이 말뜻은 뭘까요? 두 가지로 나눠서 좀 말씀을 드리면 follow-up과 follow-through라는 게 있습니다. Follow-up은 이제 사업 설명을 듣고 상대방이 암웨이 사업의 비전을 어, 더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사업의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을 때까지의 어, 돕는 과정을 follow-up이라고 하고요. 그 이후에 사업을 결단하고 스타트를 했을 때 그분이 성공할 때까지 꾸준히 도와나가는 게 팔로우 스루입니다. 사실 이 두 가지 영역은 우리 암웨이 사업의 성공 요소로 봤을 때 오십 퍼센트를 좌우할 정도로, 차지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어, 요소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시간도 많이 걸리고 노력이 많이 예, 투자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잘 여러분들이 배우시는 게 중요하겠죠. 이때, 어, 필요한 많은 어떤 그 요소 중에서 한 단어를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servant leadership이다 하는 겁니다. 암웨이 사업은 helping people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나보다는 남을 생각하고 나의 성공도 중요하지만, 어, 우리 파트너의 성공을 생각하는 그런 어떤 훈련과 학습과 행동들을 꾸준히 반복하면서 내가 성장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꼭 기억하시고 이걸 한번 해보리라 하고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팔로우부터 볼게요. 사업 설명 후에 어, 빠른 시간 내에 만나서 여기서 빨간색으로 써 있는 것처럼 빠른 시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스템에서는 사십팔 시간이다 이렇게 가이드를 주셨더라고요. 최대한 빨리 만나서, 왜? 관심도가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상대의 반응을 파악하시고 긍정인지 중간인지 뭐 부정인지에 따라서 관심도에 따라서 다양하게 이끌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사업 설명을 한번 듣고 나면 일단, 어, 일단은 오해가 좀 풀리겠죠. 내가 생각했던 그런 일이 아니구나. 제품도 이래서 좋구나. 수익 배분이 우리가 흔히 안 좋게 생각하는 그런 다단계성 수익 배분이 아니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도. 어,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이제 호기심이 생기면 질문이 많아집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런 어떤 question, 질문들에 대해서 만나지 않으면 풀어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follow-up 이 시기에는 그분이 갖는 다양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서 이해도를 높이는 또 일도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무엇보다도 꾸준한 게 중요합니다. 꾸준함을 이기는, 어, 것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하게 만나시고, 만나실 땐 너무 사업적으로만 만나는 것보다는 관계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friendship first. 그래서 관계를 좋게 유지해 가시면서 어, 저도 처음에는 사업, 음, 시작할 때 그 사람에 대한 호기심, 사람에 대한 믿음으로 사업을 또 알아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어떤 모습이, 모습에 따라서 상대방의 어, 관심도도 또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꾸준히 만나시면서 관계를 잘 형성하시면서 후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품 안내 자료나 각종 자료들을 좀 안내해 주시고, 그리고 미팅도 다양하게 많지만 그분에게 또, 어, 딱 맞는 그런 맞춤 미팅들이 있어요. 그거를 잘 뽑아내시는 것이 또 중요한데, 여러분이 잘 모르시겠으면 스폰서에게 물어보시면 딱 맞는 맞춤 미팅을 뽑아 주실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서서히 이렇게 비전을 볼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화나 카톡으로 하지 마시고 직접 만나서 이야기한다. 쓰리피를 꾸준히 알려나가는 과정, 이런 것들을 전부 다 follow-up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팔로스루는 자, 사업을 결정했어요. 그럼 이제 정말 결과가 좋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돕는, 아, 모든 과정들을 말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초기 삼 개월, 삼 개월의 습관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뭐 세 살 버릇 여든 간다고 하는 속담도 있는 것처럼 초기에 내가 삼 개월 동안 했던 습관에 따라서 우리 사업은 사실 출퇴근이 없는 일이잖아요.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를 루즈하게 보내면 내가 일을 하는 건가 마는 건가, 아, 이런 어떤 회의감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삼 개월을 집중해서 어떤 행동들을 하신다면 성장도 할 뿐더러 나 스스로가 아, 정말 일답게 진행되는 것 같다 하는 만족, 성취감도 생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간, 기간이 초기 삼 개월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단기 목표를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스폰서님과 함께, 내 파트너와 함께 중간 리더로서 내가 내 파트너의 단기 목표를, 플랜을 정해주는 것. 그래서 어, 우선은 한 삼 년 정도 집중해서 안정된 이십일 퍼센트를 구축하는 플랜을 짜주는 것이 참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미팅에 이제 우선순위를 정해야 됩니다. 다른 거 다 하고 나서 미팅을 참여하는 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성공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선순위를 미팅으로 어떻게 정할 것인가도 가이드라인 해, 가이드를 해주시기를 바라고, 텐코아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레그의 중요성. 이건 뭐 아무리 지나치게 얘기를 해도, 어, 뭐 지나치지 않는다라고 할 정도로 너무 중요합니다. 특히 지금 암웨이 사업에서는 본사에서 추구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세 레그를 어떻게 형성해 갈 것인가 하는 것들도 초기 사업자지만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준다라면 목표를 가지고 또 마음가짐을, 어, 갖추고 시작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팔로스루에서 중요한 자세는, 어, 초점은 파트너에게 맞춘다. 그래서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주면서 행동으로 보여주면서, 아, 말로가 아니라 내가 행동으로 보여주고 그거를 보면서 그분이 따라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진정한 복제거든요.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고, 행동으로 보여줄 때 홈미팅이나 또 현장에서 하는, 어, 스폰서의 미팅들을 보고 파트너는 그대로 따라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좀 보여주자 하는 마음가짐으로, 그래서 주도적으로 나의 사업이다라고, 나의 사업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주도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우리가 이 사업을 이렇게 열정적으로, 어, 좋아서 하는 이유가 뭘까? 이건 온전히 내 거거든요. 그죠? 나의 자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너십을 가지고 주도적인 자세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암웨이 사업은 시스템 사업입니다. 예, 우리가 시스템이 없었더라면 능력 있는 분들만 이걸 잘했겠죠. 그렇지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는 복제와 축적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능력이 없어도, 배움이 짧아도, 가진 게 적어도 다 할 수가 있는 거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또 하나의 희망으로 가지고 시작하시게 되고, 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시스템은 누구나 원하는 목적지까지 가게 해주는 강력한 툴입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없는 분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게 많은 걸림돌이 됐었는데, 시간이 없어도 미팅이라는 복제의 툴이 있기 때문에 함께 미팅을 들으면서 같이 배우면서 커갈 수 있다 하는 거고, 시스템이 곧 팔로우, 팔로스루의 역할을 다 해줄 수가 있고, 음, 그리고 능력이 없는 분들은 어떨까요? 능력 많은 upline 스폰서나 또 내 능력 부족한 능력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각종 도구나 보조 자료들을 향해, 어, 뭐 보완해서 학력이나 인맥이 없어도 얼마든지 능력이 없어도 성공할 수 있다. 그 비밀은 시스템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시너스의 너무 좋은 시스템들, 특히 미팅들 너무 좋죠. 예, 오엠, 에스엘엠 이렇게 다양한 미팅을 어, 또 진행할 수 있는 그 그룹 속에 우리가 함께하고 있다는 건 참 감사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선택하는 게 아니거든요. 태어나 봤더니 가문이 이렇더라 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러면서 참 축복받은 에이비오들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여러분의 눈높이와 수준에 맞는 이러한 시스템들을 적극적으로 찾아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내적인 성장을 많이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자, 에이비오는 어느 곳에 있던 온라인 교육이 가능해졌고요. 체계적인 미팅 시스템 안에서 성장할 수 있고 본인 수준 및 상황에 맞는 미팅 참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미팅 참석을 게을리한다면 이런 것들도 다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미팅에 빠지지 않겠다 하는 결단이라고 하면 초기 사업자들은 그 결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조자료도 이렇게 다양하게 많죠. 예. 나는 왜 이 사업을 해야 하는가를 그런, 어, 질문을 계속 던지게 하는 이런 책들, 책들을 통해서 어, 확신과 신념을 계속 키워가시고, 또 제품에 대한 요즘에는 워낙, 어, 그 전문가들의 강의도 유튜브에 많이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사업가로서 실력을 갖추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양한, 어, 책들을 통해서 구체적인 제품 관련 지식들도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사의 콘텐츠가 요즘에 너무너무 다양하고 많아졌습니다. 아카데미를 통해서 제품 공부, 그다음에 성공 스토리 여러 가지, 어, 정보에 대해서, 어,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수시로 어, 들으시면서 실력을 많이 갖추시기를 바랍니다. 서점에 가도 이렇게 다양한 또 도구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중요한 카탈로그. 예, 카탈로그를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내 제품이고 내 평생을, 어, 정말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줄 그런 귀한 제품들이잖아요. 가장 기본은 카탈로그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사업을 스타트를 했다면 성장을 해야 되겠죠. 성장하지 않는 사업은 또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creating volume, 볼륨을 어떻게 키워나갈 것인가, 아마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볼륨을 키우기 위해서는 두 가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우선 우리 사업은 애용자를 넓혀가는 일입니다. 그죠? 소비자 네트워크잖아요. 그래서 애용자 만들기와 또 후원을 통해서 비전을 본 그 누군가가 나와 같은 동일한 행동을 하면서 그분의 또 볼륨을 성장시켜 나가면서 나의 볼륨도 성장하는 이 두 가지가 우리 사업의 자전거 앞바퀴 뒷바퀴와 같은 핵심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를 잘하기 위해서는 물론 뭐 다양한 많은 방법들과 경험들이 있겠지만 몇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첫 번째, 제품 애용이 너무 중요하죠. 애용자가 애용자를 만드는 거잖아요. 제품 애용을 잘하면서 학습하면서 쓰는 게 애용자죠. 그래서 제품 공부와 지금 너무 중요한 장스오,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 제가 지금 천천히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예, 본사에서 아주 강력하게, 어, 미래의 우리 성장 동력으로 제시하고 있는 여기에 본사와 방향을 같이 해서 적극적으로 많이, 어, 소비자분들을, 어, 모아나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제품 설명과 사업 설명의 균형을 잘 맞추는 사업가가 되셔야 합니다. 자, 체크 포인트 또 볼게요. 이 두 가지를 잘해서 그룹 볼륨을 잘 키우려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나부터 관리하자. 고객을 관리하려고 하지 마시고 나부터 철저한 고객이 되도록 관리하는 것. 두 번째는 제품만을 얘기하지 마시고 제품 너머의 가치를 전달해 보세요.
이 브랜드의 가치, 브랜드별 가치, 사업의 가치 이런 것들을 전달하는 사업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력 있는 사업가로 거듭나라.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선배님들이 하셨던 데몬도 하셔야 됩니다. 예, 아셔야 되고 제품의 지식과 이런 것들이 이제 모아져서 나의 브랜딩이 되는 거죠. 암웨이 사업가인 장희선 하면 사람들은 어떤 이미지를 떠올릴까? 여러분들 각자 한번 대입해 보세요. 그렇게 나의 브랜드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뉴트리라이트든 뭐, 어, 메이크업이든 다양한 우리 제품 속에서 물론 골고루 바꿔 쓰는 게 우리 사업이지만 그래도 뭔가 나를 어필할 수 있는 브랜드를 한번 갖춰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애용자를 만드는 모든 과정들은 궁극적으로 보면 helping people에 있다 하는 겁니다. 단순히 제품 하나 전달해서 포인트를 모으는 그런 행동들이 아닙니다. 이 제품을 쓰는 상대방이 보다 안전한 제품으로 걱정 없이 질 좋은 삶을 이어갈 수, 꾸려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한 마인드로 하신다라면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내가 힘들다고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보람과 긍지를 가지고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회원의 성향과 니즈를 파악하시고 좀 나누셔서 단순 소비자, 애용자, 또 스몰 비즈니스로 나누셔서 꾸준히 애용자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든 소비자는 사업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애용자를 만들 때도 후원을 염두에 두고 소비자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피브이 개념을 얘기해 주시고 추가 소득의 필요성을 얘기해 주시고 그러다 보면 그분의 때가 와서 타이밍이 와서 사업자로, 소비자가 사업자로 전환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잖아요. 꼭 기억하시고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시고 내 중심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분에게 필요한 거, 어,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면서 하신다라면 여러분이 많은 분을 애용자로 해서가 아니라 우리 열다섯 명에서 스물다섯 명, 삼십 명 정도의 애용자들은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 사업은 누구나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후원으로 볼륨을 키우는 방법, 후원을 잘하는 방법은 사업 설명과 이 대일 미팅을 많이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홈미팅이나 다양한 온라인 미팅들을 활용하셔서, 어, 후원을 잘해서, 어, 사업자로, 사업으로 비전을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그분들이 또 미팅을 통해서 복제를 잘하실 수 있도록, 예, 그래야 내가 하는 행동을 함께 열 명이 같이 하면 그룹 볼륨은 커, 커지지 말라고 해도 커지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고 첫 스타트는 안정적인 브론드, 브론즈 빌더를 끊임없이 만들어 나가는 그런 파트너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우리 사업이다. 그래서 사업을 하자라고 결단했는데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네 가지 형태의 사업자의 모습으로, 어, 분류가 되더라고요. 어, 알리는 것보다는 너무 그냥 나 쓰는 것만 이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뭐 자신이 없을 수도 있고, 근데 그런 분들에게는, 어, 나 그냥 쓰기만 할게 하는 분들에게는 추가 수입도 좀 안내해 주시고 소개하는 방법도 좀 알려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부는 안 하고 막 제품 전달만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분들에게는 이 비즈니스의 컨셉이 뭔지 결국은 누군가에게 알려주고 또 그걸 또, 또 다른 사람에게 알려줄 수 있도록 알려주면서 성장하는 사업이다. 비즈니스의 개념을 좀 설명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사업 설명만 하고 다니는 분들 있습니다. 사업자만 후원하기 위해서. No 피브이는 no success입니다.
예, 뭐 쓰는 게 있어야 매출이 오르고 수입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것은 어, 맨 밑에 있는 제품도 잘 내가 쓰면서 설명도 잘해서 애용자도 한 삼십 명, 이십오 명, 삼십 명 만들어가면서 사업 비전도 꾸준히 얘기하는 이런 분들이 바로 사업을 잘하시는 코어 리더입니다. 이런 분들로서 우리가, 어, 그분들을 얘기해 주시고 학습을 해 주신다라면, 어, 정말, 어, 균형 잡힌 성장하는 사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짧은 시간에 사실은 이 중요한 얘기를 여러분 이렇게 핵심적으로 전달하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차라리 많이 얘기하라면 할 수 있는데 정해진 시간에 중요한 것만도 뽑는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어쨌든 부족한 강의지만 여러분의, 음, 사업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 이후에 또 좋은 미팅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은 뭐 이거는, 어, 다른 리더님들도 퀴즈 여러 번 냈던 건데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안정적인 브론즈 빌더로 입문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애용자 관리에 있어서, 어, 요즘에 본사에서 많이 추-, 추진하고 있는 중요한 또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그죠? 매달 매달 일정 금액을 정기 구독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그 프로그램 다 아시죠? 근데 초보 사업자 대상으로 하는 강의이기 때문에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입니다. 원래 <laughs> 다 써주셔도 좋고 세 글자로 땡땡땡 써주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